안녕하세요, 고양이설이입니다. 여느 때와 같이 스태프로 평범한 사냥을 하던 중 반복되는 플레이 방식에 조금씩 지루함을 느끼고 있었는데요. 그러던 중 문득 예전에 크래시샷으로 알상화를 돌았던 때가 기억이 나며 다시 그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그때도 재미는 있었는데 돌다 지쳐 그만둔 부분이라 이번엔 진득하게 한번 해보자 마음먹고 세팅에 바로 착수하게 됐습니다. 다만 돈을 최대한 아끼고자 Divine Crossbow로 대충 쓰기로 했고 마침 경매장에 에르그만 없는 완작 십속성 디크보가 칠천쯤에 있어서 냉큼 구매했습니다. 다른 부위는 크래시샷 세공 위주로 세팅을 해서 장갑의 파편 데미지 이십 레벨, 머리의 파편 범위 이십 레벨, 옷의 파편수 오 레벨, 액세서리는 파편 데미지 삼 레벨을 맞췄습니다. 에르그도 에스 오십을 달아줬는데 에스 오십 기준 석궁 에르그의 가격이 활 에르그보다 일억이나 저렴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장비 준비는 끝났는데 이제 무기의 외형이 아쉽기 시작합니다. 제가 쓰고 있는 외형은 장난감 석궁으로 임프가 올라탄 귀여운 외형인데 자꾸 멋있는 저격총 외형이 아른아른합니다. 외형 변경권 가격은 이 점 구억으로 너무너무 비싸긴 한데 단체로 이렇게 저격총 외형을 쓰는 걸 보니 뽐뿌가 너무 차서 결국 구매하기로 결정합니다. 키야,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외형만 바꿨을 뿐인데 게임이 벌써부터 재밌습니다. 염색도 지향색에 맞게 cyan black을 가미해주면 이렇게 쌈뽕한 저격총 외변이 완성됩니다. 진짜 의장 만족도 이백 퍼센트입니다. 비싼 이유가 있었습니다. 너무 이쁘네요. 외형 준비까지 마치고 대망의 출정식이 시작됩니다.
이게 진짜 여러분 인스턴트 사냥이야, 인스턴트 사냥. 한번 딸깍 누르면 다 잡혀있어. 크샷 이게 무한이라 가지고 거의 약간 아 너무 편한데 벌써? 어 뭐야. 크샷 돌 때마다 이렇게 딸깍딸깍 하면 돼요. 아 좋아요. 이, 이 느낌이야, 이 느낌. 아 좋아 좋아. 저거 좀 들고 하니까 더 재밌다. 어 뭐야, 왜 이렇게 재밌어. 어우 너무 재밌다. 아 왜 이렇게 재밌냐. 어떡해. 나 마비 오늘 하루 종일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딸깍. 아 이, 이 쾌감이야, 이 쾌감. 딸깍딸깍 이거. 아 맞아, 이 맛이었어. 딸깍. 아 시원하다. 너무 좋다. 딸깍 딸깍. 어 이 쾌감. 딸깍. 아 좋아요. 딸깍. 아 재밌다. 마기 쓰고 있어. 크샷 마기 파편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북마정은 못 먹었지만 그냥 게임이 재밌습니다. 딸깍딸깍의 몬스터가 쓸려가는 모습을 보면 쾌감이 엄청납니다. 저는 구 피어싱이 가능하여 십 속성으로도 충분히 한방이 났지만 세팅하실 분들은 웬만하면 십이 속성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속성의 종류는 상관없습니다. 자세한 세팅은 하단 더보기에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즐거운 마비노기 되세요.